쿵짝짝. 오케이, 1, 2, 4, 4, 4, 4, 3, 4, baby. 어쩌 TV, 저저 TV, 내저 TV, 네모 TV, 아모 TV, 아모 TV, 꼬꼬르 빙뽕, 꼬꼬르 빙뽕, 쿵, 둥, 둥, 둥. 어쩌저쩌 TV, 어쩌저쩌 TV, TV, TV. 어쩌저쩌라는 것이야, 왜, 빠빠빠빠빠빠빠. 어쩌라는 것인가? 저쩌라는 것인가? 아무랑공이라는 것인가? 어쩌라는 것인가? 저쩌라는 것인가? 어쩔저쩔라는 것인가? 어쩌라는 것인가? 저쩌라는 것인가? 내 저라모님이 저쩌라는 것인가? 랄랄랄라랄라. 어쩌라는 것인가? 저쩌라는 것인가? 어쩌 TV, 저저 TV, 아물 TV, 항구 TV, 오빠빠, 내저 TV, 네모 TV, 쿠쿠쿠, 르르르, 빙뽕, 베이비, 더바더바더바다. 어쩔저쩔라는 것인가? 아아아아. 내절 내물라는 것인가? 아까까까. 안물안궁라는 것인가? 까까까까. 어쩌라는 것인가? 저쩌라는 것이야. 어쩌라는 것인가? 아무라는 것이야. 아무라공이라는 것인가? Yes yes baby 뿜 빠바바바바. 어쩌라는 것인가? 저쩌라는 것인가? 까까. 어쩌라는 것인가? 저쩌라는 것인가? 어쩌저쩌라는 것인가? 아무랑 공이라는 것인가? 어쩌라는 것인가? 라라라라. 맞아, 그런 거야, 그런 거야, 그런 거야. 어쩌라는 것인가? 저쩌라는 것인데 네가 상관 알릴 아무랑공이야. 쿠쿠루 빙뽕 빙빠죠. 내가 어디 사는지 모르죠. 아무것도 못하죠 라는 것이야. 어쩌라는 것인가? 이거 유치한 거네. 어쩌라? 어쩔? 어쩔? 그거 유치한 거네. 어쩔? 유치한 거네. 어쩌라는 것인가? 저쩌라는 것이다. 어쩌라는 것인가? 저쩌라는 것이다. 어쩌라는 것인가? 저쩌라는 것이다. 어쩌라는 것인가? 저쩌라는 것이다. 능증증 쿵쿵 쫙쫙. 어쩌라는 것인가? 저쩌라는 것인가? 아무라는 것인가? 아물 아구 다다다.